문턱 너머 겨우 들어간 곳은 사 인 가족 기준의 아파트. 화려한 외경, 위풍당당한 가격에 비해서 소박한 느낌을 풍기는데.
睡房有工人套廁，有自己獨立洗手間。
이마저도 못 구해 발을 동동 구르는 일이 다반사, 집값도 시내 최고 수준이라니 작은 고추가 맵단 말 홍콩에서도 통했다.
一千一百七十三尺，我諗要四千萬度。
가격을 알고 봤기 때문일까? 아파트 전망도 그야말로 천만 불짜리. 그러나 빛이 있으면 그림자도 있는 법. 초고층 아파트에도 빈부격차가 있었으니 최근 뜨거운 감자로 떠오른 홍콩 빈곤층 주거 문제 때문에 몇몇 사회단체에선 모델하우스 체험을 통해서 홍콩의 심각한 주거 실태를 알리고 있을 정도다.
哦，有啊有啊。
서민들이 사는 집 그대로 재현했다는데 문만 닫으면 관처럼 보인다 해서 관하우스란 달갑지 않은 별칭까지 있단다. 육 년 전에 비해서 인구가 백만 명 가까이 늘어나 더욱 심각해진 주거 상황.
見到外牆就見到噶啦，因為你見到有兩部好近嘅冷氣機擺埋一齊咧，其實嗰啲就係劏咗房啦。
그렇다면 한 집을 여럿이 나눠 쓴다는 서민 아파트 내부는 어떤 모습일까?
當然嚟探我咁咪得啦。
미로 같은 복도 끝에 있는 엘리베이터. 겨우 두 사람이 타고 내리는데도 이리저리 몸을 피해줘야 할 정도. 긴 복도를 따라 늘어선 공동 세면장과 화장실, 촘촘하게 나눈 방문들은 이들의 주거 상태를 짐작케 한다. 드디어 공개! 이건 좁아도 너무 좁다. 이래봬도 집값은 만만치 않은 수준 자랑한다는데
一千三百三十。
없는 살림에 공간이 좁다 보니 계절에 상관없는 짐이 여기저기 나와 있기 일수.
熱啦，你睇一把、兩把、三把，五熱天天熱唔瞓得嘅。
누울 자리 빼고는 집 전체가 수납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는 셈이다. 한편 오랫동안 좁은 곳에 살면서 터득하게 된 생활의 지혜도 있다는데.
一個綠菜，一個煮飯。
전기밥솥.